막상 장난감을 사주면 금세 싫증을 느끼는 우리 아이들. 원하는 장난감을 전부 사주기에는 이미 너무 많고 또 고물가 시대에 가격 또한 무시할 수 없는데요. 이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곳이 있습니다. 바로 마포 장난감 대여점인데요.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 장난감들을 무료로 빌릴 수 있다고 합니다.
마포 장난감 대여점은 0세에서 5세 이하의 영유아를 대상으로 아이들의 발달을 도모할 수 있는 다양한 장난감을 무료로 대여하고 있습니다. 도화점과 망원점 두 곳에 위치하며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운영됩니다. 취학 전 영유아 자녀를 둔 마포구민이거나 서울시민, 서울시 소재 직장인을 대상으로 하며 부모의 신분증과 주민등록등본을 구비해 회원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. 연회비는 10,000원이며 횟수 제한 없이 장난감 2점과 도서 2권을 2주 동안 빌릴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마포 장난감 대여점 누리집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